유월 이십구일 연중 십삼 주일 아침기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갈라디아 오 장 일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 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성시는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답답할 때 나 주님을 찾으며 밤새도록 손을 치켜들고 기도합니다. 내 영혼은 위로마저 마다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하신 일을 내가 어찌 잊으랴. 그 옛날 당신의 기적들을 회상하며 주님의 행적을 하나하나 되뇌고 장하신 그 일들을 깊이 되새깁니다. 하느님, 당신의 길은 거룩하시오니 하느님만큼 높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당신께서는 기적을 베푸시는 하느님, 그 크신 힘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당신의 백성 야곱과 요셉의 후손들을 당신 팔을 펴시어 속량하셨습니다. 하느님, 바다가 당신을 뵙고는 되돌아서고 깊은 구렁마저도 뒤틀렸습니다. 구름이 비를 뿌리고 하늘에서 천둥소리 진동하며 화살 같은 번갯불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천둥소리 휘몰아치고 번개가 번쩍 세상을 비출 적에 땅이 흔들흔들 떨었습니다. 바다를 밟고 다니시고 대해를 건너질러 달리셨건만 아무도 그 발자취를 몰랐습니다. 주님은 양떼처럼 당신 백성을 모세와 아론의 손을 빌어 인도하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갈라디아 오 장 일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우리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굳게 먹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여러분의 육정을 만족시키는 기회로 삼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사랑으로 서로 종이 되십시오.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으로 요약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삼키고 하면 피차 멸망할 터이니 조심하십시오. 내 말을 잘 들으십시오. 육체의 욕정을 채우려 하지 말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은 육정을 거스릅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육정이 빚어내는 일은 명백합니다. 곧 음행, 추행, 방탕, 우상숭배, 마술, 원수 맺는 것, 싸움, 시기, 분노, 이기심, 분열, 당파심, 질투, 술주정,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것, 그 밖에 그와 비슷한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경고한 바 있지만 지금 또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일삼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맺어주시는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진실, 온유, 그리고 절제입니다. 이것을 금하는 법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에게 속한 사람들은 육체를 그 정욕과 욕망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우리는 성령의 지도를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후 송가는 이사야 첫째 송가입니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느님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외쳐 불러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일을 온 세상에 알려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기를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하늘에 오르실 날이 가까워지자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마음을 정하시고 심부름꾼들을 앞서 보내셨다. 그들은 길을 떠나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을로 들어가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하려고 하였으나 그 사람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신다는 말을 듣고는 예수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이것을 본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여 그들을 불살라 버릴까요? 하고 물었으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고 나서 일행과 함께 다른 마을로 가셨다.
예수의 일행이 길을 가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예수께 저는 선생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 하고 말씀하셨다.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시자 그는 선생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전하여라 하셨다. 또 한 사람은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에 가서 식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게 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쟁기를 잡고 뒤를 잡고 돌아다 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선 앞부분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갈릴래아 사역을 마감하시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셨다가 배척받으신 이야기입니다. 갈릴래아에서 유대로 가는 경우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것이 가까웠으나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부정한 땅으로 간주하여 보통 요르단강 동편의 베레아 길로 우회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회하지 않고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 인종이나 민족적 차별 없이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유대인들과 역사적, 혈통적, 종교적 적대 관계로 인해서 예수님까지 배척하였습니다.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은 이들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과 인간적인 미움으로 심판의 불을 내려 멸망시키기를 제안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며 이제 구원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에 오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고는 조용히 다른 마을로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뒷부분은 사마리아에서 배척받으신 예수님께서 다른 길로 우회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길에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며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제자의 조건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자기가 먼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려면 물질적인 어려움이나 사람들의 배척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으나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는 의미는 아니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주님을 따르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의 장례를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부르심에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단호한 결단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이며 아직 확고한 결심을 하지 못한 그 사람의 마음을 바로잡게 하시려는 의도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인간적인 도리를 완전히 저버려도 되는 것처럼 말씀하신 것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복음 전파의 사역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모든 일에 앞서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고 그 부름에 즉시 응답해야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녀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오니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우리 마음을 비추시고 우리 영혼에 생기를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어 주님을 찾고 사랑하게 하시며 완전한 자유를 주시는 주님을 더욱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대도의 시간입니다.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주님의 선교 사명에 충실하며 모든 신자들이 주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나라 가운데 분열과 갈등이 사라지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로 힘을 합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합시다. 또한 몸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웃들, 갑작스러운 사고와 환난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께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하느님, 주님의 몸된 거룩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 모두 하나가 되게 하소서. 모든 신자들이 진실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오니 주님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우리 주교와 사제와 부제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이 주님의 말씀과 성서에 충실한 성직자가 되게 하소서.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과 공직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 지상에 정의와 평화가 깃들게 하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새 힘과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하소서.
병들고 고난받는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그들을 모든 어려움에서 구원하여 주소서. 별세한 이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영원한 빛으로 그들을 비춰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